안녕하세요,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유료 광고 표시가 있는데요. 이 얘기는 끝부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코인 얘기가 아니라 뭐 주식 얘기인데, 제가 요즘은 뭐 코인이든 주식이든 경제와 관련된 사기, 뭐 의혹, 뭐 실체 이런 걸 다루고 있어서 뭐 그냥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코인도 요즘은 거의 사기로 <laughs> 가고 있는 분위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주식 투자하는 주부고수로 알려진 삼십 대 여성 이슬비 씨. 이 이슬비 씨가 백육십억 원대 사기 행각을 벌이다가 일 심에서 징역 팔 년을 선고받은 사건, 제가 자세하게 다룬 바 있는데요. 이슬비 씨는 인스타에서 주식에 투자하는 아줌마, 뭐 인줌마라고도 불리면서 인기를 끌었고, 뭐 자신의 수익을 인증을 하고 그러면서 팔로워를 만들면서 유명해졌는데, 그 대부분의 거래 내역이 포토샵으로 만든 가짜로 드러나서 충격을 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과 굉장히 유사한 비슷한 사건이 또 일어났다고 해서 충격인데요. 이번엔 용스탁이라는 닉네임으로 유명한 정용석에게 칠십여 명의 피해자가 피해를 입었다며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 용스탁이란 분은 하루에 삼억 육천만 원 수익을 거뒀다면서 뭐 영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용스탁에게 현재까지 집계된 금액 기준의 피해액은 약 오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스탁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자들이 이 정용석과 알게 된 계기는 다된다 트레이닝 스쿨이라는 주식 강의 사이트에서였습니다. 피해자들에 따르면 이 정용석은 다된다 트레이닝 스쿨에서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그 강의를 바탕으로 성공한 투자자가 됐고, 그래서 다시 강사로 돌아온 이런 성공 스토리의 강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강사에게 사람들이 굉장히 신뢰를 갖고 그래서 많이 수강을 했었죠. 그리고 용스탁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률을 인증한 것으로 사람들에게 큰 믿음을 주었던 것이죠. 이 용스탁의 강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시작됐는데요. 온라인 강의였기 때문에 수강생의 정확한 숫자를 알 수는 없지만 이 강의를 들으면 단체 채팅방에 이렇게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 채팅방 인원으로 볼 때는 한 기수에 최소 이백 명 이상, 많게는 뭐 사백 명까지 추정하고 있는데요. 강의는 두 기수로 진행이 됐고 강의를 듣는데 한 명당 백삼십이만 원이었다는 것을 볼 때 적어도 육억 원 이상의 매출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어우, 대단한데요, 매출이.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첫 번째 기수의 강의가 끝날 쯤에 이 정용석이 수강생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정용석은 내가 투자회사를 운영할 계획이다. 돈을 맡기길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메시지를 남겨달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강의 중 개설된 단체 채팅방을 없애는 과정에서도 이번에는 뭐 리딩에 관심 있는 사람이 있느냐는 질문도 했다고 하는데요. 강의가 진행됐던 다된다 사이트에서는 회사 차원에서 별도 리딩방 운용, 투자 컨설팅, 투자금 수령 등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고 공지를 했는데, 뭐 자세한 이 내막은 모르지만 강의 회사 차원의 규정도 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건 이렇게 수강생들에게 미끼를 던지면서 두 가지를 만드는데요. 하나는 앞서 말했던 투자방, 두 번째는 리딩방입니다. 이 투자방은 아예 돈을 맡기고 돈을 굴리도록 하는 방식이었고, 리딩방은 월 회비를 내면 종목과 타점, 뭐 진입 시점, 매수 시점을 알려주는 뭐 일종의 서비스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죠.
용스탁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리딩방을 운영하기 시작했는데요. 리딩방에 참여하기 위해 내야 하는 돈은 월에 이백오십만 원, 뭐 적지 않은 금액이죠. 그 리딩방 참여자 말에 따르면 약 삼십여 명이 리딩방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삼십 명이면 한 달에 월 칠천오백만 원. 리딩방에서는 매수할 종목과 매수 시점, 뭐 매도 시점을 알려줬는데 다만 리딩방에서 알려준 대로 따라했지만 수익은 좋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정용석은 어, 자기도 죄송해서 리딩방에 월 회비를 받기 어렵다면서 당분간 리딩방 회비를 받지 않겠다고 공지도 했다고 합니다. 실적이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인증하는 만큼 그렇게 좋지는 못했던 것 같죠. 그때 정용석은 리딩방 참여자에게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몇몇 사람이 시간이 없어서 종목과 매수 타이밍을 알려줘도 매수하기 어렵다는 말을 했다면서 아예 돈을 맡기고 싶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렇게 할 사람도 있냐고 리딩방 참여자에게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부분 투자방으로 유도가 되는데요. 아까 말했던 뭐 리딩방과 투자방이 있는데 이번에는 투자방 쪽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방의 조건은 다음과 같은데요. 정용석은 최소 투자금은 일 인당 이천만 원이며 천만 원 단위로만 맞춰 입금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대 총 운용자금을, 그러니까 투자를 받는 금액 전체를 육억 원으로 제한을 하겠다면서 너무 많이 받으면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 투자받은 육억 원, 기존에 내 돈 육억 원을 똑같이 맞춰서 매매를 하려고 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 조건에 따르면 수익은 매월 정산하고 수익금의 칠을 투자한 사람이 나머지 삼을 정용석이 갖게 됐다고 합니다. 원래는 한도가 용스탁이 말한 대로 뭐 부담스러워서 육억 원이었는데 금액은 꾸준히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 더 맡기고 싶은 사람이 많은데 십억 원까지만 증액해도 될까요? 이십억 원까지 증액해도 될까요? 그러면서 정용석은 투자금을 더 받으면 수익이 날 때 나눠 먹는 사람이 더 많아지니까 일부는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이렇게 더 받은 투자금을 굴려서 더 많은 수익금을 내서 여러분들의 수익금이 입금되는 게 적어지지 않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런 당찬 포부도 밝혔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수익률 인증이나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정용석에 돈을 맡기는 사람도 많았고 목표액을 늘릴 때마다 금세금세 다 찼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용석은 내 꿈은 유명 연예인 특정 이름을 얘기를 하면서 그 남편처럼 큰 돈을 굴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 투자 운용회사를 설립할 것이다 라는 그 꿈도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 정용석에게 돈을 맡긴 사람들의 수익률은 어땠을까요? 투자를 맡긴 직후의 수익은 꽤 높았다고 합니다. 칠월과 팔월은 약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제가 오천만 원을 맡긴 사람의 그 내역을 받아왔는데 칠월은 그 수익금 받은 게 육백오십오만 원, 팔월은 육백구십팔만 원을 정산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두 달 만에 거의 삼십 퍼센트의 원금을 회수한 셈인데요. 피해자들은 한 달에 투자 원금의 십 퍼센트 이상을 정산금으로 받으면서 대단하다고 느꼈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런데 이제 구월부터는 수익이 좋지 않아졌어요. 오천만 원을 맡긴 사람 기준으로 수익금이 오십오만 원이 입금됩니다. 그래도 대단하죠. 예전 칠월과 팔월에 비교해서 그렇지만 그래도 한 달에 일 퍼센트가 넘으니까 대단한데, 그런데 이렇게 수익률이 낮아진 이 상황, 이게 리딩방 쪽에서도 감지가 됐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과 시월, 그러니까 수익률이 급락한 이때 리딩방은 홍준표 테마주 투자를 했다가 큰 손실을 보면서 누적 손실이 약 이십 퍼센트 수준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때 리딩방과 투자방 상황을 동시에 알았다면 이상함을 느낄 수도 있었겠죠. 왜냐면 뭐 타점을 알려주는 대로 들어갔는데 리딩방에서는 누적 손실 이십 퍼센트인데 투자방에서는 어쨌건 그래도 꾸준히 수익금을 지급하고 있었으니까요. 어쨌건 리딩방이 큰 손실이 나자 이번에는 원래도 이제 뭐 월회비를 안 받고 있다가 정용석은 미안하다면서 두 가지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리딩방 원래 참가비였던 이백오십만 원을 돌려주거나 용스탁에게 아예 돈을 보내면 대신 운용해주겠다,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 열 명 정도는 정용석에게 돈을 맡겨서 원금을 한번 복구해보겠다, 이렇게 믿음을 줬던 거죠. 나머지는 아 그냥 이백오십만 원 원래 맨 처음에 줬던 그 월회비 그것만 돌려줘 하고서 이렇게 끝냈던 거고요. 그리고 정용석은 이렇게 받은 약 이십 퍼센트 손실난 그 투자 금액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월 두 달 만에 복구해서 원금에다 약간의 이익까지 보태 돌려줬다고 합니다. 무려 한 달 수익금이 십 퍼센트가 넘었던 거죠. 이 투자를 받는 쪽에서는 투자받는 금액도 꾸준히 늘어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운용자금이 육십억 원을 넘어갔다고 합니다. 반년 만에 육억에서 열 배가 튄 거죠. 엄청난 금액을 운영하고 있는 셈인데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인증, 아, 그놈의 인증이 뭔지 그 인증을 보고 사람들의 믿음은 계속 이제 늘어난 거죠. 그래서 운용자금을 늘릴 때마다 그때그때 금세금세 다 차고, 이게 이천이십이 년 연말까지 계속됐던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원금에서 재투자로 점점 원금 맡긴 투자액이 늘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용스탁은 앞서 말했듯이 투자회사 설립을 하겠다고 계속 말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에 잠시 투자회사 설립에 문제가 생겼다면서 일부 사람들에게는 환불해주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환불받은 사람은 정말 천운을 타고난 건데 대부분 환불을 받지 못했다고 해요. 이 투자금을 회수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예전에는 인출을 요구하면 매달 투자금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었는데 뭐 정용석이 법인으로 뭐 회사가 전환된다는 이유로 인출 시기를 삼 개월 단위로 해주겠다. 그러니까 일월에 인출을 요구를 하면 삼월에 주겠다라고 했고, 투자 수익률도 조금씩 뭐 떨어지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투자금이 입금이 마감됐다고 계속 그러는데 나보다 더 필요한 사람이 있겠다 싶어서 환불 의사를 그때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이분도 그래도 가짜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다고 해요. 단체 채팅방에서 사람 챙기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뭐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도 뭐 정용석을 믿는 마음으로 계속 투자를 이어갔다면 돈을 다 날렸다는 생각에 오히려 소름이 돋는다고 말을 했는데 뭐 아주 겨우 화를 면한 희귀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정용석은 극적으로 투자회사의 설립 길이 열렸다면서 본격적인 투자회사 운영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서 수익률이 조금씩 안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 투자금을 회수한 사람처럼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 이제 그만해야겠다는 사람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문제의 날, 디데이가 다가오죠. 이 피해자들에 따르면 유월 구일 이 정용석은 갑자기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을 떠나게 됩니다. 정용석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인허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일 인 매매를 한 게, 그러니까 대신 돈을 맡아서 뭐 투자 활동을 한 게 유사수신 범법행위라는 것을 인지 못한 채 지속해오다가 신고를 받아 회사가 엮였다면서 단체 채팅방 운영도 유사수신 행위가 인정되는데 영향을 끼칠 수 있기에 부득이 방 운영을 잠시 중단한다고 하면서 단톡방을 떠났습니다. 곧바로 이제 용스탁이 만든 강의 수강생들이 모인 채팅방에서 용스탁이 투자 단톡방을 떠났다 뭐 이런 얘기가 수근수근 도는 거죠. 그러면서 단톡방을 나간 이후에는 연락도 안 된다는 얘기가 돌면서 뒤숭숭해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연락이 안 되자 일부 큰 돈을 맡긴 사람은 곧바로 정용석의 인천 송도에 있는 사무실로 찾아갔는데요. 이들은 송도 사무실에서도 정용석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정용석의 직원이 정용석하고 연락이 돼서 중간에서 전달한 바로는 정용석이 큰 손실이 났고 이에 투자금 반환 요청을 이행할 수 없게 되자 잠적했다고 전했습니다. 유월 십일 그 다음날이죠. 투자자들은 수익 인증을 꾸준히 해왔는데 이게 뭔 소리냐 싶어서 진짜 네가 손실이 나서 돈이 없는 건지 아니면 돈을 빼돌린 건지, 네가 진짜 돈을 빼돌린 게 아니라면 지금까지의 매매 내역과 기타 모든 다른 것들에 대한 증빙을 해라 라고 했고, 그래서 용스탁이 직원을 통해서 전달한 자료를 보고 그때서야 멘붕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수익을 냈다고 하면서 전달한 매매 내역과 전혀 다른, 아, 처음 보는 매매 내역이 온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은 그제서야 지금까지 수익을 냈다고 했던 매매 내역은 사실이 아니라 포토샵으로 만들어진 것이었다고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큰 멘붕에 빠지면서 용스탁은 투자자 일부에게 해명 메시지, 뭐 해명이라고 하기보단 뭐 거의 용서, 사죄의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이 정용석은 죄송합니다. 운용금이 커지면서 너무 크게 두들겨 맞는 날 때문에 레버리지 거래, 미수 올인으로 크게 들어가다가 걷잡을 수 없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회원이 나가기 시작하고 손실을 눈덩이처럼 쌓이고 나가는 회원의 돈을 반환해주지 않으면 이게 모두가 터질까봐 그래서 뭐 없는 돈으로 다 반환을 하면서 손실이 더 쌓였다. 이제 반환조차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 무서운 마음에 혼자 정리했다. 이런 얘기를 털어놨습니다. 그런데 피해자들은 이 정용석이 뭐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이제야 사죄합니다 이런 거보다는 유월 십일이 터트리는 디데이로 정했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왜냐면 유월 초부터 갑자기 정용석이 투자할 돈 없냐고 마치 마지막까지 돈을 끌어내기 위한 그런 연락을 시도한 사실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이제는 매매 내역도 진실인지 못 믿겠다. 빼돌린 게 아니라면 공인인증서 등을 통해서 증권사 앱에 접속해서 여러 사람과 같이 매매 내역 확인을 해보자. 이 큰 돈이 모두 날아갔다는 것을 믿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육십억이 갑자기 한 방에 왜 날아갔냐, 너 빼돌린 거 아니냐, 아니면은 인증을 해라, 뭐 이런 요구죠. 피해자들의 이런 요구 이후에 정용석은 더 이상의 해명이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현재 용스탁의 입장은 이겁니다. 마지막 투자금을 구했고 이걸 운용해서 수익을 내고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가기 전까지 변제를 조금이라도 하다가 가겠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수익이 안 나는데 뭐 막판에 몰려서 이 수익이 과연 날까, 그냥 시간 끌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피해자들은 지금은 단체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저는 정용석에게 입장을 듣고 싶어서 연락을 해봤는데 답장은 없었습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겠는데요. 결국 이슬비처럼 징역 팔 년의 중형이 선고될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아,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댓글에 이 용스탁의 당일 삼억 육천만 원의 수익, 쌍용차 인수의 찐그룹이 나타났다라는 영상을 링크 걸어둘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이런 인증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허술한지, 얼마나 믿기 어려운 건지 그런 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사진이나 이런 걸 거의 걸어두지 않았어요. 뭐 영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자기 얼굴을 공개를 잘 안 했던 것 같은데, 뭐 이게 나중에 진짜 이런 튀고 나서의 문제 때문인가 <laughs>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뭐 그냥 추정입니다, 추정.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인데요. 그런데 오늘 유료 광고 표시도 있고 제가 최근에 코인 설명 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김 기자도 referral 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제가 돈 벌고 싶었으면 진작 했겠죠. 이걸 뭐 referral을 이제 와서, 상식적으로 옛날에 얼마나 저에게도 연락이 왔을 거잖아요. 근데 그때는 안 하다가 이제 와서 말 그대로 존 망한, 아, 제이 망한 코인 referral에 이제 와서 뛰어든다? 이거 미친놈도 아니고 그 대가리 총 맞았습니까? <laughs> 비트코인 이제 이천 막 다 끝났어요. 이제 다 사기입니다 이러는데 지금 referral 하겠다. 아, 이거 뭐 아무리 제가 뭐 족족 요즘 족족 잃는 투자를 한다고는 하지만, 아, 상폐 확정된 주식에 제가 몰빵을 하는 그런 느낌 아닙니까? 뭐 그래서 뭐 그런 건 아니고, 저는 다들 특히 코인 선물은 정말 손도 대지 말았으면 좋겠고, 왜냐면 코인 선물 하다가 뭐 사라지는 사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코인 선물은 안 했으면 좋겠고, 현물도 웬만하면 하지 말았으면 하는 입장입니다. 제가 하겠다면 뭐 제가 말리진 않는데, 뭐 그리고 저도 하고 있으니까 말리진 않는데 안 했으면 좋겠다는 입장입니다. 제가 코인 얘기를 하는 건 그런 crypto, 뭐 코인데스크 코리아의 기자의 역할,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워낙 큰 시장이 무너지고 있고, 그러니까 뭐 좀 알아보고 싶잖아요. 또 제가 손실이 나기 전에 사실 알았으면 좋겠는데, 클레이 같은 것도 제가 사실은 이런 구조였다는 걸 자세히 파악했으면 제가 투자를 안 했겠죠. 근데 <laughs> 이제 와서라도 이 구조를 좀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또 이런 분도 있을 수 있죠. 아니 너 이제라도 차라리 거기 뛰어들어 라는 실제로 그런 권유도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뭐 referral 뛰어드는 게 그게 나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 소신이란 게 있어서 최소한 코인 선물 referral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referral의 불법 여부와 별개로 저 때문에 코인 선물 시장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싫습니다. 하여간 그런데 뭐 이제 사족이 길었고, 오늘 유료 광고 표시를 아시겠지만 배너 광고가 옆에 있는데요. 제가 배너 광고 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도대체 이 채널에 누가 광고해? 이런 <laughs> 생각을 하실 텐데, 옆에 사이드에 배치된 걸 보면 갑자기 인터넷 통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제 과거 영상에 개통 사기 당했던 분 내용에 출연해서 그분을 도와주신 투 달러라는 유튜버 형님이 있는데, 뭐 유튜브 채널 이름은 약간 힙합퍼예요. 투 달러. 어쨌든 그분이 루나로 개처물리고 클레이에 개처물리고 주식도 개처물려 있는 저를 안타까워해서 소에게 배너 광고를 올려주셨습니다. 투 달러님은 사기에 가까운 이 장사라고 보기도 힘든 폰팔이들을 저격하는 영상도 올리고 계신데, 그 채널 가서 뭐 그런 영상을 보시면서 경각심을 좀 느끼셔도 되고, 현재 광고하는 이 카페는 합법선에서 전국 최저가라고 자신하고 최저가 아니면 자기를 찾아오라고 하셨으니까 집 인터넷이나 핸드폰 가입하는데 필요하시면 여기 카페를 가입하고 가입 인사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국 최저가 아니면 제가 작두 들고 손모가지 자르러 갈 예정이니까 최저가 아닌 걸 알게 되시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한번 같이 자르러 가시죠. 진짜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십만 가자!